Yeah, get 'em. Get 'em. Okay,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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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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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어딜 가나 똑같은 음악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해. 너와 다른 잣대 가진 난 점점 빨리 돌아가는 세상 눈 깜짝하면 변한 대세. 정신 차려 또 넘어질라 네 스스로 일어나. 즐겨봐 음악에 취해 어때 망설이지 마. 음악은 느끼는 거야 이 순간 세상이 이젠 지겹지 않아. 이것저것 빠지는 건 음악이 순간 정열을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이제 나를 불태워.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누구도 막지 못해. 즐겨봐 음악에 취해 어때 망설이지 마. 음악은 느끼는 거야 이 순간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Come on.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Listen to? Hey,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Hey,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Come on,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Hey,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Hey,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Hey, what music will you listen to? Come on.
네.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네, 오늘도 저희 홍보단 공연 이렇게 열광의 동함의 속에서 끝났는데 저희 홍보단 공연은 여기까지고요. 이 날 좋은 날에 저희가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 저희 경기경찰 홍보단은 올해에도 여러분들과 가까운 곳에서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밀접한 그런 공연들 많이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2018년도 열심히 하는 경기경찰 홍보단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제일 고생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저희 홍보단 공연은 여기까지인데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다양한 무대 준비했으니까 여기 계신 팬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정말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자랑 하나 하고 싶은 게 이번 타란탈레그라 새로운 편곡을 또 우리 자급자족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우리 김승환 대원이 직접 한 겁니다. 사실상 원래 여기 오기 전에도 원래 프로 작곡가였기 때문에 전혀 손색 없이 오히려 더 멋있는 음악을 준비하고 싶고, 앞으로도 뭐 다양한 공연이나 무대에서 저희 홍보단 정말 열심히 해 나갈 테니까 많은 응원과 또 관심, 그리고 오늘로써 저희를 알게 되신 분들 웬만하면 거의 다 무료예요. 좀 특별한 경우 없고요. 무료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민의 안전과 행복, 재산을 보호하는 대한민국 경찰.